문제풀이 들어가겠습니다. 익힘문제 일 번 백십이 페이지부터입니다. 근데 이 백십이 페이지는 무한대로 갈 테니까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clears throat> x가 무한대로 갈 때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삼 엑스는 수열의 극한에서 n이 무한대로 갈 때 등비 수열의 극한 있잖아요. 여기서 이미 했던 거야. 알겠어? 어. 밑이 큰 놈이 짱 먹지? 그러니까 얘는 무시해도 돼요. 일 나옵니다. 네, 물론 정석적인 풀이 방법은 삼의 x제곱으로 분자분모를 나눠서 이렇게 하는 건데, 어. 근데 늘 정석 풀이법도 인지하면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번 limit 무한대로 갈 때 삼 엑스 더하기 이 엑스 이렇게 됩니다. x분의 일. 얘는 이제 좀 골치 아프죠? 어. 아, 우리 근데 이건 이제 여러분들이 고이나 고삼이 돼서 미적분 배울 때, 어? 그때 주구장창 이걸 하게 될 거거든. 그러다 보면은 갑자기 이런 식의 질문이 나오면 다들 못 풀어요. 신기하게도. 왜 공부를 하다 보면 그런 상황이 옵니다. 응용된 문제는 이제 너무 익숙해져갖고, 어, 딱 보면 어떻게 푸는지 알, 알아. 그때 갑자기 완전 원론적인 질문을 하면은 고-, 개념 공부가 자, 충분히 잡히지 않은 사람들은 이게 취약해져요. 네, 그런 식의 질문이에요. 어, 이게 어떤 거하고 비슷하냐면, 음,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뭘까? <clears throat> x가 무한대로 갈 때 삼 엑스 세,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오 이런 것과 비슷하겠다. 야, 이거 풀어봐 하면은 너희들도 사실 멈칫할 거라고. 우리는 영분의 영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무한대 빼기 무한대꼴 막 이런 것들 다뤘다고, 그지? 그것도 수렴하는 것들만. 얘도 굳이 이름을 붙이자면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이야. 어. 근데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은 뭐만 주구장창 연습했냐면 루트가 있는 형태. 그거 뭐 유리화해서 정석적으로 풀거나 완전제곱식으로 풀거나 딱 그것만 연습을 많이 한다고. 그러니까 이런 게 나오면 오히려 취약해. 어, 어떻게 하... 근데 분명히 아주 극초반에 배웁니다. 이거 최고차로 묶어내요. 수렴값을 이용해야 되니까 무한대가 나왔을 때 수렴값은 어떻게 만드냐면 무한대분의 일로 만드는 거죠. 이렇게 영, 영, 영 이렇게 만든다고.
삼 곱하기 무한대, 삼 무한대, no 무한대, 발산 이렇게 푸는 거야. 그런 것처럼 얘도 가장 높은 차수를 꺼냅니다. 그러면은 여기가 수렴하는 값이 되거든요. 알겠습니까? 이렇게. 이게 전체 영향 미치니까. 그러니까 삼 곱하기 어, 말하자면 x 무한대면 영 되잖아요. 그죠? 어. 일에 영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어, 선생님 일에 무한대 제곱 올렸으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 아니에요? 무한대 제곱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영제곱은 확실합니다. 예. 어떤 수의 영제곱이 일인 거죠. 그죠? 어, 그러니까 얘는 그냥 이렇게 나오는 거야. 자, 그리고 생각을 이렇게 하는 거지. 극한은 직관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으면 난 좋다고 생각해. 뭐 내가 수학하는 취향이기도 하지만 결과가 나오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바라보는 거야. 이걸 보고 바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었을까라고. 음, 아, 그냥 밑이 좀 작은 걸 무시하면 되는 거네 라고 생각을 하면 대충 무한대로 가시니까 어? 제일 큰 형님만 모시면 되는구나 라고 생각이 좀 들지. 네. 자, 아, 이거 극초반 문제니까 이런 식의 문제들을 다루고 있는 것 뿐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뭔가 영화에서 보던 그런 칠판이 만들어지고 있죠. <clears throat> 아, 얘는 이제 좀 눈치챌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다루는지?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이렇게 만들겠죠? 그러면 최고차항 계수비를 하겠죠? 그러니까 엘엔 삼 이렇게 나올 겁니다. 네. 그 다음에 그 아래 것은 오, 무한대 아니다. 그래서 삼으로 간다. 엘엔 하고 빼기다. 빼기니까 그냥 하자. 이렇게 한다고 누가 뭐라고 할 것 같진 않아. 네. 아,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퉁치는데 무리가 없죠? 그죠? 어, 그래? 그래? 뭐 이렇게 풀면 되겠죠. 네. 아, 그럼 이제 그 다음 익힘문제 이 번부터가 좀 본격적인 공식 적용이 되려나?
자, limit x는 이제 영으로 가기 시작하시는 거죠. 일 플러스 이엑스 분의 이엑스 분의 삼. 오, 그거네. 오일로수 형태다는 것을 인지해야 돼요. 알겠어요? 일 더하기 영의 무한대 제곱. 어쨌든 <clears throat> 이엑스, x가 영으로 하면 이엑스도 영으로 가죠. 요것만 같으면 오일로수가 나옵니다. 그래서 오일로수의 세제곱이겠죠. 이렇게 푸는 거야. 자, 그렇다면 어, 얘는 일반화 시켜가죠. x가 영으로 갈 때 일 플러스 에이엑스 분의 x분의 b 뭐 이렇게 표현한 거야. 이거 거는 거 이거. 그러면은 보자. 여기는 건들 수가 없으니까 여기 건져야지. A 곱하면서 A 이렇게 곱하면 되는 건가? 이렇게. 그러면은 이에 이거 다 했으니까 오일수가 나오는데 A, B제곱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자, 지우고 다시 봐봐. 지우고 된다고? 어, 이 모습이 마음에 안 들면 이제 이렇게 바꿔도 되겠지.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된다. 되겠니? 너의 때 어, 그냥 기본 도구들 배우고 있는 거니까 어, 대충 원하는 것들이 어디 가지고 장난치고 있는지가 좀 보여지면 일반화 시켜버려. 자, 이 번. x가 무한대로 갈 때 x ln 일 플러스 x분의 삼. 자, 얘는 그 무한대 버전이 있었지? 라고 떠올릴 수 있어야 돼. x가 이렇게 있어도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가 있어야 된다고. 그리고 얘를 없애고 뭐 볼 줄도 알아야 되고. 근데 이거는 아, 이걸로 따지자면 이렇게 바꿔야 되는 거지. 이렇게 바꾸고 그러면은 아이씨, 그냥 하자. 아, 여기가 삼이면은 여기가 이렇게 매치가 돼야 되지 않을까? 그지? 어, 이렇게 매치를 시키자면 그러면 삼분의 X가 무한대로 갈 때 그것의 역수 일 더하기 역수의 뭐 그거 제곱 딱 여기에 limit가 되는 거니까 오일로수의 세제곱인데 엘엔이니까 뭐 삼 이렇게 나올 거라고 생각이 되죠. 근데 그걸 x를 이쪽으로 이렇게 보내면 이거 줄면서 말 되지 않냐? 그러면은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바꾼 거지. x분의 일은 영으로 가잖아. 그럼 이제 이 문제는 이게 되는 거야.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t분의 ln 일 플러스 삼 티 이렇게 된다고. 아, 여기가 이고 삼이면 이분의 삼 이렇게 된다고, 그치? 그런 것처럼. 그럼 뭐 삼이 되겠지. 네, 또 극한 문제 나오니까 막 변형하는 것들에 대해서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잘 포인트를 잡아서 일반화 잘 시켜보십시오. 삼 번 limit x가 일, x에 x 이. 어우씨, 와, 이건 뭐야? 아, x에 x제곱 이런 느낌이네? 오씨, 뭐지? 라고 하는데 사실 여기서부터 x에 x제곱 그런 느낌이었어요. 오케이? 아, 어쨌든 x가 일로 갈 때 어떤 꼴인지를 생각하면 돼요. 어, 일의 영분의 이, 일의 무한대 제곱 형태네. 오일로수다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알겠어요? 그래서 좀 치환을 할 필요가 있지 않겠냐? limit x가 일로 가면 x 빼기 일은 영으로 가겠지. x는 x 빼기 일 더하기 일 이렇게 쓰면 좋지 않겠냐? 좀 있어 보이잖아, 그지? 야, 느낌을 진시키는 거지. 그럼 오일로수인데 해준다 이렇게. Next page. 오일로수 맨 윗줄 했으니까 이제 그 다음에 지수함수의 극한이군요. 공식 연습하는 겁니다. 근데 충분히 어색한 만큼 <laughs> 어렵겠지. 능숙해지면 별거 아니겠지만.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에 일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x제곱 됐어요. 오. 자, 어쨌든 영분의 영꼴 맞냐?
어, 지수함수의 극한 같은데 머릿속에 뭐가 있어야 되냐면 머릿속에 머릿속에 뭐가 있어야 되냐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이엑스 마이너스 일 이게 있어야 된다는 거지. 알겠어? 그게 일인 거지. 보니까 어 뭐야, 이거 위치도 좀 다르다, 그죠? 뭐 이런 것도 생각을 해야 돼. 알겠어? 그런데 이게 마이너스 바꾸면서 이렇게 하면 위치가 같아지네? 여기 통일되고, 오 thank you인데? x가 영으로 하면 마이너스 x 영으로 가겠지. 오 thank you인데? 일이겠지 뭐. 공식 연습하고 있는 건 확실히 인지가 됩니까? 여기저기 수치, 부호, 위치 이런 거 바꿔가면서 어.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 이번엔 로그함수의 극한이다. 로그함수, 로그함수의 극한은 어떤 생각을 해야 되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ln 일 플러스 x가 일인 것, 이걸 생각해야지. 아, 일 플러스 x 해야 되는데? 아, 참나. 그럼 또 마이너스 x 해야 되네, 그죠? 마이너스 x도 영으로 가겠지. 근데 마이너스를 그냥 붙이면 안 된다, 생각해보니까, 그죠? 어, 마이너스를 이렇게 만들어놔야겠네, 그죠? 자, 그래서 일단은 사분의 일도 생기고요. 마이너스도 생기네요. 이것과 이것만 안 있으면 그냥 일인데, 알겠습니까? 그리고 삼 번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ln 일 플러스 삼 엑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 네. 아, 이제 어떻게 하느냐. 네, 생각해 봅시다. 자, 어, 얘는 이게, 나 이게 x분의 일만 나왔는데 이것도 x분의 일만 나왔는데 이렇게, 그죠? x분의 이 가면 이 나오는데 x분의 이 가면 삼 나오는데, 그죠? 그러니까 삼분의 이 이렇게 하면, 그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나름 조금씩 조금씩 변형해서 어, 지금 설명했습니다. 지금 설명했는데 나중에는 쉽게 하는 걸 좀 알려줄게요. 음. 지금 또 쉽게 하는 거 알려주면 그것만 쓸 것 같아서 어. 일단 여러분들이 관찰해 가시면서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익힘제 사 번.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이의 x 마이너스 일에 삼의 x 마이너스 일. 어우, 이건 뭐지? 뭐긴 뭐야. 이게 x가 있으면 이거지, 이거. 그치? 어. 그러니까 이거 엘엔 삼 나오고 이거 엘엔 이 나오는 건데, 그죠? 어. 근데 운이 이런 경우는 이렇게 쓰죠. 사실 이렇게 쓰지, 그죠? 어. 답은 엘엔 이분의 엘엔 삼으로 썼네. 자, 그 다음에 이 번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로그 삼의 일 플러스 x 로그 삼의 일 플러스 이엑스 하면 확실히 공식이 머릿속에 잘 잡혀 있어야 된다. 그래야지 이게 음, 로그 함수의 극한을 가지고 접근하겠구나 라고 하고, 얘는 엘엔 삼분의 일 뭐 이렇게 될 거고, 얘는 엘엔 삼분의 이 이렇게 될 거고, 어, 그런 거 아시면 되죠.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아, 쉬운 방법을 알려주고 싶은 마음이 불쑥불쑥 나오는데 참아야지. 그래도 첫날은 고생 좀 해야지. 삼의 x 플러스 이 빼기 구 이렇게 하면, 응? 얘는 뭐지? 얘는 구가 있는데, 그죠? 어, 기본 형태가 이 형태인 거야, 이 형태. 그거하고 이제 매치를 시켜야 돼. 이걸 내가 구로 뽑아내면 어, 잘 아는 형태가 나온 거니까 구, 그다음에 얘는 엘엔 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자, 이 교재 오 번까지만 좀 달려봅시다. 여기까지가 딱 공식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미적계수 나오면 네, 훈련이 끝난다는 얘기인 거죠. 미적계수가 마무리 문제니까. 이 문제 오 번. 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의 ln a 더하기 이엑스는 b야. 생각을 하는 거지. 아, 무슨 꼴인지 모르겠어. 아래는 영이 확실한데 위에는 영이 확실한지 몰라. 그지? 근데 수렴하네? 분모가 영일 때 수렴하려면 분자도 영이 돼야 되지. 그래서 a는 일이어야 돼. 이렇게 적어놓는 거라고. 그 다음에 뭐야? x분의 일 플러스 이엑스가 뭐 얘는 이겠네. 이렇게 하는 거죠. 두 번째는 지수함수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이의 ax 플러스 b는 영이야. 극한의 기본은 꼴을 확인한 거지. x가 영으로 갈 때 어, 영분의 몰라. 영분의 b인데? 뭐지? 근데 수렴했어? 아, 얘가 영분의 일 더하기 b였지, 그지? 이게 마이너스 일인가 봐. 그게 영분의 영 꼴이 돼서 수렴을 하겠지. 뭘로 수렴하냐면 a로 수렴을 하겠지. 자, 그 다음에 삼 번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이에 이엑스 마이너스 ln a 플러스 삼 엑스는 b. 아하, 얘 뻔하다. 일 돼야지. 그래야 영분의 영 꼴이 되지. 수렴하니까. 그 다음에 이분의 삼 나오겠는데? 라고 하는 것이죠.